자, 마곡 상권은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지역으로 나눠집니다. 마곡동이라는 이 지역, 그리고 개발이 된 마곡 상권, 마곡지구 내에 있는 상권별로 이야기를 했을 때 어디 어디가 포인트가 되냐, 다 보시게 되면은 지하철 역세권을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곡역, 발산역 오 호선이고요. 그리고 공항철도 구 호선, 이렇게 역세권을 중심으로 상권 포인트를 나눠 놓은 거예요. 이 마곡 상권 안에서만 거주하고 있는 수요들을 따져보면은 상주하고 있는 인구들이죠. 상주하고 있는 인구들이 약 십칠만 명 정도가 상주를 하고요. 그리고 유동인구, 이 상권, 이 지역 안에서 돌아다니는 유동인구를 따져봤을 때는 약 사십만 명 정도가 이동을 합니다. 그만큼 배후 수요가 풍부하다, 그걸 알 수가 있고요. 요 마곡 나루역 위쪽에 위치한 업무지구들, 이런 것들이 마곡 지구 내에, 이 마곡 지구 내에 개발했을 때 가장 먼저 개발한 데가 마곡 나루역 이 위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보타닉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요 위쪽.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뭐 힐스테이트, 오피스텔 이런 것도 있고요. 두산. 거의 대부분이 이쪽에는 업무지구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도 오피스 형태의 업무지구 형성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그리고 가장 먼저 개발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쪽의 공실률이 어떻게 보면 이 마곡지구 내에서는 가장 적게 보여지는 곳 중에 한 곳이다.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곡역 상권입니다. 저희 물건지가 속해 있는 마곡역 상권. 자, 마곡역 주변으로 마곡나루역 상권과 함께 마곡지구 내 가장 활발한 상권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를. 마곡역도 마곡역 상부와 마곡역 하단 두 개를 이렇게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 지금 물건이 나와 있는 것들은 상부 쪽 상권이 아니라 하단 쪽에 위치한 요 상권이죠. 이 상단 쪽의 상권, 요 오피스텔이나 업무지구, 상업용도 이런 것들이 지어진 거는 먼저 지어졌어요. 하단보다는. 그래서 이 상부 쪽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곡 나루역과 함께 상업지구가 형성이 돼 있다.
가장 활발하게 보인다라고 하는 데는 요 마곡역 상부를 이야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상부 쪽에서도 먹자 상권이 이루어져 있는 대로변 이면으로 요 상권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요 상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먹자 상권은. 그래서 초창기 일 기 때 마곡 지역을 브리핑 해드렸을 때 십구 년도죠. 이때 투자하신 분들이 요 먹자 상권 인근으로 투자를 많이 하신 거예요. 그때 가장 활성화가 돼 있는 모습이었고 가장 빠르게 상권이 만들어지면서 활발한 모습을 띈 상권이기도 했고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곡나루역과 마곡역 상단 먹자 상권, 여기가 공실률이 가장 적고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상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